지에스글로벌이 BYD 일 톤 전기트럭 티포케이에 찾아가는 시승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이번 캠페인은 지에스글로벌이 일 톤 트럭 브랜드 최초로 기획한 시승 캠페인으로 전시장 방문이 어려운 고객들의 보다 편리한 시승을 도울 것으로 기대됩니다. 캠페인은 오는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가까운 전시장이나 딜러사의 전화로 예약할 수 있으며 예약 고객은 사십팔 시간 내로 원하는 시간과 장소에서 바로 티포케이를 시승할 수 있습니다. 티포케이 찾아가는 시승 캠페인은 제주를 제외한 전국에서 신청이 가능한데요. 티포케이의 공식 딜러사로 아승오토모티브, 신화주의 트럭, 지엔비씨브이가 캠페인을 담당하며 시승을 원하는 고객은 가까운 딜러사의 전화로 신청하면 서비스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번 시승 캠페인을 통해서는 일반 카고 차량 외에도 택배나 물류 업무용 탑차도 시승 가능합니다. 티포케이 내장 탑차는 고객의 니즈를 적극 반영하여 개발했으며 다른 일 톤 트럭의 적재함보다 약 일 점 팔 세제곱미터 더 큰 특고상 탑차로 큰 부피의 짐과 더 많은 양의 적재가 가능합니다. 캠페인을 통해 티포케이의 출력과 전비, 주행거리 등 다양한 실제 성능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 주행거리나 충전 시간 등 전기차의 핵심적인 성능을 확인할 수 있으며 국내 일 톤 트럭 중 최고 수준의 실용성과 편의성을 제공하는 사양을 직접 체험할 수 있습니다. 티포케이는 추운 한국의 지형적 특징을 반영한 차세대 블레이드 배터리와 열관리 시스템을 탑재하여 겨울철 성능 안정성을 강화한 혁신 기술을 구현해냈습니다. 지에스글로벌 모빌리티 사업부 담당자는 트럭은 일반 승용차와는 다르게 일반 고객들의 전시장 방문이나 시승에 대한 접근성이 떨어진다며 지에스글로벌에 찾아가는 시승 서비스를 통해 많은 고객들이 티포케이의 강력한 성능을 직접 체험하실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오늘은 BYD 일 톤 전기트럭 티포케이에 찾아가는 시승 캠페인에 대해 설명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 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Uh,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